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베드락 에디션에서 위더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현재 버전인 일 점 일사 점 삼은 물론이고요. 일 점 일육 버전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재료 알아보겠습니다. 돌블럭, 흙 두 개, 흑요석 열세 개, 영혼모래 네 개, 위더 스켈레톤 해골 세 개, 위치가 표시되는 지도 하나, 버섯, 뼈가루 약간이 필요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포탈의 아랫부분이 보이는 지점까지 계단을 쌓아줍니다. 계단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땅을 파고 대피 장소를 만듭니다. 포탈 아래쪽에 블럭을 둘러줍니다. 화면과 같은 위치에 흙을 설치합니다. 아래쪽 흙에 버섯을 심고 뼈가루를 뿌립니다. 버섯을 제거해주세요.
흙을 제거하고 포탈의 위아래 흑요석을 설치합니다. 지도를 열어 서쪽을 찾아줍니다. 아래쪽 기반암에 서쪽 방향으로 T자 모양 블럭을 놓습니다. 그 위에 영혼모래를 올려놓습니다. 이제 내려갈 방향을 확인한 후 위더 스켈레톤 머리를 붙여줍니다. 위더가 활성화되기 전에 아래쪽 대피 장소로 내려가 숨습니다.
위더가 죽으면 포탈 아래에서 네더의 별을 수거합니다. 다시 위더를 소환하려면 포탈에 낀 위더 스켈레톤을 제거한 후 다시 기반암 위에 흑요석을 설치하고 블럭, 영혼물에 위더 스켈레톤 해골을 붙여 소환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베드락 에디션에서 위더 잡는 방법이었습니다. 신호기의 재료인 네더의 별을 얻으려면 최종 보스인 위더를 반드시 잡아야 하죠. 지금 알아본 방법대로만 한다면 아주 쉽게 위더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음, 다만 네더의 별이 아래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포탈 아래쪽 바닥이 허공이거나 블럭이 적다면 자칫 허공으로 떨어져 버릴 수 있으니까요. 꼭 바닥을 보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포탈은 위더를 잡기 위해서 엔더시티로 가는 포탈문을 없애는 거기 때문에 엔더시티에서 셜커 껍데기나 딱지날개 등을 충분히 확보하신 후에 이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영혼모래와 wither skeleton 머리만 넉넉히 준비해 간다면 엔더섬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까지는 무한으로 네더의 별을 얻을 수 있겠네요. 이번 영상도 유익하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써니의 새 영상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써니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